제 강아지 돈, 강아지 돈 많이 벌어요.
자, 오늘은 어, 우리 봉자클럽, 봉자클럽이죠. 우리 골프 봉자클럽에 오늘 또 어, 오늘 첫 라운딩을 올해 이천이십사 년 첫 라운딩을 오늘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더스타지오 어, 우리 테라스에서 좀 파티를 아, 하고 있죠. 네. 아, 지금 뭐 지금 먹느라고 정신 못 차립니다. 아유, 거기 기가 막히죠. 네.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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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이 아유 이쁘죠. 아유 이뻐라. 우리 회장님이시고. 네. 아, 우리 봉자 클럽들이 오늘 다 모였습니다. 아이고 미키 씨.
내가 따라줘야 되는데.
네. 음. 아이고 다음 미키 씨. 네, 전해고. 아, 네, 택제. <laughs>
형, 형님 막걸리 안 먹어요?
아유, 총무님 먹느라고 정신 차리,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어. 아.
아, 정말 거기다가
그거 그거 드신다고? 총무님 뭐 드실 거예요?
소주.
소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장.
자, 여기는 토평 아이씨 근처죠. 토평 아이씨 근처에, 예, 오커힐 지나서 오커힐 지나서 바로 오 분만 오시면은 이렇게 강변이 멋지게 여기 있습니다.
좀 많이 흔들어야 돼.
멋지게. 더스타지오 그냥.
응. 아니 아니. 아침에 갔다 왔어?
네, 또 홍콩 사이드 같죠?
네, 없어요.
희한할 거예요.
아.
막걸리 내려 먹니?
아, 예, 장어를 또 이렇게. 응? 아, 불 하나 켜야 돼. 응.
언니, 언니 내가 막 내가 막내야.
아, 너무 실례다. 아, 여기는 막는 거 알지?
얘 마흔아홉.
그래?
너 안 먹는데 어찌려고 애탄다. 아, 먹어.
아, 잠깐. 아, 저 저기 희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네.
저기 그, 그 하은숙 씨 그 따님이야, 아드님이야? 이번에 그 시월달에 결혼한답니다.
딸, 딸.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오, 축하합니다.
야, 축하합니다.
아니 한참 멀었습니다. 한참.
아유, 그래도 금세 와, 금세.
시월 달이라면 시월 달.
시월 무조건 참석하셔야 돼요.
아유. 그래도 축하하면 안 돼, 언니?
시월달에.
잊어버려. 좀.
아유, 마라.
성수성수한데.
한참 전에.
무조건 그날 일요일인데 다 참석해.
야, 이거 있어, 요거.
당연하죠.
저기 저 룸사롱 하나 예약했어.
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어.
서울의 숲 옆에 갤러리아 포레지.
예, 알았어요.
아, 갤러리아 포레에서? 갤러리아 포레 지하에
보테가 보테가. 거기 주차비 비싸니까 공영주차장 안 그러면 우리 아파트 해요. 그냥 들어가면 되니까.
아니 거기 주차장 엄청 많대요.
아, 차 가져오지 마. 차 가져오지 마.
왜 돈을 줘야 돼 거기?
어?
차, 차 가서 가야 돼요.
택시비 줄게, 택시비. 아, 거기 차 없으면 안 돼?
아, 지하철 타고 오면 돼. 지하철.
네, 경치가 너무 멋있죠. 네, 더 스타지오 한강. 네, 워커힐에서 한 오 분 거리죠. 워커힐에서 오 분 거리. 또 바로 요 뒤에는 주얼리, 주얼리 카페가 있습니다. 주얼리 카페. 저 강 건너에는, 저 강가에는 서울 강일동 잠실이 보이죠. 그리고 하남시 초입, 하남시 초입 보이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아, 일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Thank you.